아멘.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좌우 앞에 있는 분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오늘도 신실하신 주님께서 이 새벽전을 찾은 여러분들 가운데 하늘의 은혜와 사랑을 충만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에스더 일 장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에스더는 포로기 후에 예, 쓰여진 그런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는 포로기 후의 역사들을 이제 전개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 에스더 이후에 이제 어, 일반 성문서라고 하는 시편들, 그리고 전도서 이런 이제 말씀들, 욥기 이런 말씀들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역, 역사서에 이어서 이제 예언서가 등장을 하죠. 그러니까 이 역사서, 성문서, 예언서, 이게 이제 성경의 큰 축입니다. 모세오경, 역사서, 성문서, 그 다음에 이제 예언서, 이렇게 이제 전개가 되는데, 이제 포로기 후에 세 권의 역사서 중에서 마지막 권이 되겠습니다. 에스더는 에스더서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나오질 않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하나님 이름이 나오질 않아요. 하나님의 어떤 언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서를 구약 성경에 산입하는 것에 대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 그런 게 어떻게 성경이 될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요 에스더서랑 어, 그 다음에 신약에 가면 야고보서, 야고보서는 행위를 기록한 성경이라 그때 이제 신약 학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논란이 많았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복음의 원리에 위배되는 말씀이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행위 중심적 기록 같지 않습니까? 말씀을 보면. 어? 그래서 이 논란이 굉장히 많았고, 구약에는 이 에스더서. 어, 그런데 이 말씀이 왜 여기에 이제 기록이 돼 있느냐면, 여기에 왜 이렇게 이 에스더서가 들어와 있냐면, 이 에스더서는 이스라엘 백성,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 이제 포로가 되어서 페르시아에 있었을 당시에 있었던 사건을 이제 기록한 말씀인데, 그 페르시아에 흩어져서 포로가 되어, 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비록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이스라엘이 해체가 되고 국가가 멸망을 하죠. 없어지죠. 아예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이 선고된 거예요. 마치 노아의 홍수처럼 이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인생 채찍과 막대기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을 멸망시켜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그러니까 심판을 받은 거죠. 자신의 자식을 때리는 그런 부모처럼 나라를 아주 패대기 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페르시아와 이때 당시에는 바벨론이었습니다. 그 나라가 흩어질 때는 바벨론 제국과 앗수르 제국과 여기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 이제 이 사건이 일어날 때는 이제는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점령한 때라 페르시아 제국 시대가 되겠습니다. 계속 바뀌죠. 이렇게 어, 이방 나라의 제국의 포로가 되어서 사는 제사장 나라의 이 백성들이지만 죄를 지어서 죄값을 치르면서 이렇게 흩어져 사는 백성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누구의 백성이다? 예, 페르시아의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신다. 끝까지 지키신다. 그거를 이제 드러내기 위해, 그거를 이 포로기 후의 백성들에게 포로에서 귀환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의 정체성, 우리가 여기 왜 왔나? 왔는데 계속 가난하고 힘들고 살기가 어려우니까 정체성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받고 왔는데 일이 안 되면 힘드니까 내가 여기 왜 왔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막 흔들리고 그러면서 흔들리면서 하나님께 대한 영적인 신앙이 흔들리니까 정신적으로 공황이 오고 정신적으로 어려움이 오고 이렇게 삶 속에, 물리적인 삶 속에 세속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점점점 하나님의 백성, 선택한 백성, 선민사상이라 그러는데 이 선택한 백성의 삶을 버리고 세속화되어 가는 그들에게 아니다, 니네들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택자들은 하나님이 지키신다. 라는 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정체성을 심어주기 위해서 에스더서가 이제 기록이 되는 겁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무슨 일이 있을까? 한번 오늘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자, 이 일은, 이 일이 뭐냐면 사건을 얘기해요. 이 사건은 뭐냐면 전체 이 에스더 일 장부터 십 장의 내용 전체는 부림절이라는 사건에 연루된 그런 내용입니다. 부림절이 뭐냐면 제비를 뽑는 날이란 뜻이에요. 제비를 뽑는 날. 무슨 제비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쳐 죽이기로 결정된 제비가 그날 뽑힌 날. 제비를 뽑았는데 바로 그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기로 한 날. 근데 이 날이 역전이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죽이려고 했던 자들을 쳐 죽이는 역전이 되는 거죠. 이게 반전인 거예요. 물이 포도주 되는 거죠. 죄인이 의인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사망 속에서 생명으로 나오는 거죠. 그 날을 부림절이라고 해요. 그 날을. 아주 그냥 하나님이 하나님의 택자들을 살리고 구원한 그 기쁨을 표현한 그날이 이제 부림절인데, 왜 그런 일들이 생겼냐면 하만이라는 페르시아의 총독의 지위에 있던 서열 이 위, 황제 다음 서열 이 위, 그 사람이 유대인을 다 죽이려고 했던 그런 계략들이 거꾸로 뒤집어져 가지고 하만은 몰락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는 그런 사건이 이제 이 바로 에스더서의 내용이죠. 그럼 그 사건의 발단이 뭐냐? 오늘 발단이에요. 발단. 오늘 그 내용의 발단이에요. 아하수에로 왕 때 있었던 거예요. 사건은 페르시아의 왕이죠. 이 사람 이름이 크세르크세스입니다. 역사의 이름이 성경 이름하고 역사의 이름하고 조금씩 달라요. 발음 때문에 그래요. 발음. 어느 나라 명칭으로 썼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영어하고 아람어하고 라틴어하고 헬라어하고 다 달라요. 그래서 아하수에로는 성경의 이름이고 이 사람 이름이 크세르크세스다. 비씨 사백팔십육 년에서 사백육십오 년까지 약 이십여 년간 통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산에서 이제 통치를 하고 있었는데, 이때 페르시아의 제국이 주, 주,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도, 도, 우리나라 한반도 같은 도가 백이십칠 도가 있었습니다. 엄청난 거죠. 백이십칠 도. 더 큰 게 더 많았죠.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 제국의 그 크기는 광활합니다. 아시아는 물론이고 중동, 유럽까지 전부 그 다스리던 그때 어, 이 아하수에로 왕이 즉위한 지 삼 년 차에 안정이 돼가지고 이제 축제를 열었습니다. 자신 제국의 광활한 능력을 보이기 위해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제국에 있는 산하에 있는 왕들이죠. 지방관들이라 그러는데 거기 백이십칠 도에 백이십칠 지방에 파송한 대장들, 관리들, 그러니까 왕들이에요. 왕들. 전부 부른 거예요. 전부 불러서 그 브이아이피들, 귀족들과 왕들을, 그리고 이제 수상궁에 있는 사람들을, 신하들을 전부 불렀어요. 그리고 이제 변방에 있는 장수들과 나라를 지키는 일 등 장수들을 전부 불렀어요. 여러분, 이 바사와 메대에 보면 이게 계속 반복이 돼. 삼 절에 보면 오늘 말씀 삼 절, 왕위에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이게 보면 페르시아라고 안 그러고 뭐라 그래요? 바사와 메대 이렇게 표현하죠. 이게 이제 이 페르시아 제국이 자기의 정통성을 어디에 뒀냐면 바벨론에 뒀어요. 바벨론. 바벨론. 마치 우리 뭐 고려든 뭐 고려든 조선이든 자신의 나라의 그 뿌리를 고구려에 두고, 고구려, 예를 들면 고구려, 우리는 고구려 백성이다 그러거든요. 고려가 고려 나라가 창설, 창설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구려 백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고구려의 그 위대한 기상을 이어받기 위해서 그런 어떤 표현들입니다. 이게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그 전부 불러가지고 몇 날이나 축제를 벌입니까? 사 절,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 백팔십 일이면 몇 개월이죠? 육, 삼, 예, 십팔. 그래서 육 개월이 되겠습니다. 육 개월 동안, 야, 참, 야, 좋은 나라예요. 예, 육 개월 동안 축제를 벌여요. 맨날 노네. 그래서 어, 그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제 육 개월이 끝났어요. 육 개월이 끝나고 또 뭐를 해요? 수도 서울을 위해서, 도성, 도성 수산을 위해서 칠 일을 또 잔치를 합니다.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어요. 그래서 아주 그냥 이때 뭐 백색, 녹색, 청색 휘장, 이때 그, 그 축제에 가면 깃발 쫙쫙 뻗는 줄로 매달아서 깃발 나오는 거 있죠. 어, 뭐 운동장 가면 운동의 날 쫙 만국기 걸듯이 하던 게 여기 나오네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나 봐요. 육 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멋지게 장식을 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는데 잔의 모양이 다 다르고 아주 풍성하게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요. 마시는 것도 그냥 막 얽매여서 억지로 먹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자유롭게 마음대로 편안하게. 좋은 나라예요. 어, 왕이 하자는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자유를 주는 거죠. 자유롭게. 자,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쭉 이제 잔치가 진행이 되는데 육 개월이 끝나고 칠 일 잔치하는 사이에 왕에게 어떤 마음이 일어났냐면 마지막 날 칠 일째 육 개월 잔치하고 칠 일 더 했는데 맨 마지막 날 백팔십칠 일째 왕이 마음에 뭐가 일어났어요? 십 절 제칠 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술 먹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술 먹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내시 일곱 명에게 명령해서 왕후 와스디, 자기 부인이 되게 왕비가 아름다워, 아름다운 여인을 왕비로 뭐 드렸겠죠. 이 아리따움을 무 백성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진 거예요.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근데 이 내시들을 시켜서 나오라 하니까 와스디가 좋아했어요? 싫어했어요? 싫어했어요. 십이 절 보니까 명령을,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이게 내시를 통해 전달이 됐으니까 공식적 통로란 말이에요. 공식적 통로. 이 당시는 왕의 말이, 왕은 신이에요, 신. 왕의 말은 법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왕후에게 왕이 그냥 남편으로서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내시를 시켜서 행정적, 법적, 공개적, 이 공식적 통로를 통해서 왕의 명령이 전달된 거예요. 이거는 이제 법적 효력, 효력이 있는 거죠. 법적 효력이 있는 거예요. 싫어해. 근데 이 명령을 싫어해. 그러니까 왕이 열받았어요. 열받았어. 그래가지고 이 술 먹고 열받았는데 이 옆에 있는 현자들, 십삼 절 현자들이라는 게 지금으로 말하면 자문관들이죠. 자문관들에게, 이 자문관하고 내시하고 다릅니다. 자문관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 이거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어, 지방관리들하고 무백성들에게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뿐만 아니라 그들에게도 잘못한 겁니다. 이거 남들이 알면 다 그냥 다 남편 무시하고 안 좋은 일이 새로, 세, 생겨납니다. 이게 이때만 해도 이제 뭐, 뭐, 이런 가부장적 구조가 아주 강력한 때라 뭐 이런 일들이 당연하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조서를 내리셔서 왕후를 폐위하시고 새로운 왕후를 맞아들이십시오 하고 제안이 된 거죠. 근데 그게 주흥 중에 술 취해가지고 받아들인 거예요. 언제? 축제 마지막 날. 백팔십칠 일째. 이 주흥이 딱 일어난 거 보니까 이것도 뭐 낮 시간 같진 않아요. 예? 조금 기울어지고 그럴 때, 이제 다 끝나갈 때 마지막에 와스디를 보여주고 싶었고 이게 거부되고 싫어하는 마음이 일어난 거예요. 이게, 이게 마음이라는 게, 감정이라는 게, 그러니까 싫어하는 마음이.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왕이 분노한 거예요. 그리고 현자들, 자문관들은 바꿔라, 폐위시켜라, 새로 맞아들여라. 이러면서 등장한 게 누구예요? 에스더입니다. 에스더. 잘 보세요. 역사에 왕비가 폐위되고 일어나는 거. 이건 세속 역사잖아요. 페르시아 세속 역사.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믿음의 백성들 영적인 세계만을 운영하고 섭리하신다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세속 세계는 세속사의 원리대로 진행되고 자연계는 자연계의 자연법칙에 의해서 스스로 작동한다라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오해할 수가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다. 자연계도 세속사도 구속사도 누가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왕비 마음에 싫어하는 마음이 드는 거, 이걸 하나님이 조작했다 이게 아니고 그 감정 하나하나도 꽃의 잠자리의 모양과 꽃의 잎 하나하나를 조직하시고 끌어가시는 그 섬세하고 디테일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이 감성과 감정과 여기 분노도 하죠. 분노와 이런 모든 감각 체계들도 거대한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합력해서 구속사가 완성되도록 전부 끌어가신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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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름 돋는다니까. 이런 거 알면 소름이 돋아요. 나의 예술로 혼 하나하나도 이게 그냥 내 머릿속에서 자연 발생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깊은 예술, 예술가들은 뭐하고 접속을 해요? 신과 접속을 한다니까. 영혼을 파는 영매도 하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예술가가, 진짜 예술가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세 때 그렇게 탁월한 위대한 예술가들이 나온 거예요. 하나님께 미친 사람들, 미켈란젤로 이런 사람들, 어? 천지창조 그려내고 막 이런 거, 아니면 뭐 막 뭐 조각상 만들어내고. 이, 이 위대한 예술혼이 어디에 꽂히냐면 영적인 거에 꽂히는 거예요. 원래 예술의 마지막 단계는 영의 세계가 이 현실 세계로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예술가도 제사장이라니까 원래. 음악가도 제사, 하늘의 영 속에서 흐르는 그 영의 흐름 속에 나오는 음악적 파장을 뭐 도레미파솔라시도라는 음계로 만들어내는 제사장들이지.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을 알면 소름이 쫙쫙 돋는 거죠. 와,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세가 오늘도 우리를 쫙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시고 장중에 이끌어 가십니다. 걱정할 게 없어요. 그러나 방심하면 안 돼. 전심으로 주를 위해 살아야 돼. 그러니까 하나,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끌어간다라고 방심해가지고 이방신으로 떨어져 나가서 이렇게 절단난 게 이스라엘이야. 그냥 알아서 하지 뭐, 이렇게 이게 운명론이야. 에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지. 이렇게 빠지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니 주님을 더 기쁘시게 열심히 살자. 이 자세, 오늘도 이 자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복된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믿음과 이 신앙, 구속사의 영원성이라 그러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영원히 인도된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마지막까지 진행이 된다. 구속사의 영원성인데 이 믿음, 이 신앙이 다음 세대들에게도 흘러가고 새가족들의 가슴 속에 새겨지도록, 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오늘 청년 수련회 이제 떠납니다. 아침에 아홉 시 반에 가서 같이 말씀을 잠깐 나누게 되는데, 위에서 청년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돼요. 이런 수련회 속에서 공동의 경험이 일어나야 돼. 애들이 다 이렇게 크리스찬들이지만 다 흩어져 살지 않습니까? 이렇게 모여서 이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도록, 성령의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여름 사역, 청년회부터 시작되는 모든 여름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경험들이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주여 한번 부르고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주십니다. 주여.